안녕하세요. 요즘 제철인 초당 옥수수를 이용해서 간식을 만들어 보세요. 톡톡 터지는 단맛이 아주 맛있습니다. 초당 옥수수는 알을 떼어냅니다. 마요네즈 듬뿍 네 스푼, 설탕 한 스푼, 다진 마늘 이분의 일 스푼 넣고 섞어주세요. 마늘 양은 알싸한 마늘 맛과 향을 좋아하는 정도에 따라 조절해주세요. 식빵 위에 마늘 마요네즈를 바릅니다. 초당 옥수수를 올려주세요. 모짜렐라 치즈를 올립니다. 제일 위에 케찹을 뿌려주세요. 파슬리를 뿌립니다. 파슬리는 없으면 안 넣어도 되는 재료예요. 예열된 오븐 백팔십 도에서 십 분 구워주세요. 고소하고 상큼하고 달콤한 맛이 입을 가득 채우는데 알싸한 마늘 맛이 느끼함을 싹 잡아줍니다. 초당 옥수수 마늘 피자빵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